어, 오늘은 로블록스 진짜 신기한 걸 건데, 오늘은 제 비밀번호는 이 찌록 비밀번호 알려줄게요. 찌록 일이삼이에요. 찌록 일이삼, 찌록 일이삼. 어, 저는 오만 땡한 걸 다 해요. 인기 없는 것도 하고 뭐 많이 하는데, 음, 뭐를 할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, 지금. 지금 뭐 하려고 생각하다가 이거 생각났대. 왜? 이거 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? 무서워 소리 듣죠. 에이, 날파리가 이. 아, 이만큼이야. 아, 이거 해봤어. 이거 길 잃었는데? 아, 이거 말고, 나 이거 말고. 아, 나 이거 길 잃었어. 길 잃었다.